4월 22일 금요일 새벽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새 힘과 능력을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부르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듣게 해달라고, 우리의 마음과 귀에 할례를 주셔서 모든 세상에 대한 생각을 버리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해달라고, 오늘도 귀한 발걸음들을 하신 우리 성도들에게 또 영상으로 함께하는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해달라고 예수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루라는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자리에서 일어날 수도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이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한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는 세상을 향한 마음, 헛된 마음, 그릇된 마음, 그리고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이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입으로만 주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마음과 그리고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가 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요 왕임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 안에 정직한 영, 거룩한 영을 주셔서 그리스도의 영이 충만하여 성령 충만한 삶을 날마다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항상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결단하는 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실 말씀을 사모합니다. 그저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정말 변화되어서 세상 가운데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헛된 세상에 미련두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허락하신 시간들을 세월을 아끼면서 정말 영원한 것을 위해서 투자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실 하나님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3절 58절입니다. 마태복음 13장 53절 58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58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13장에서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드셨어요. 그죠? 우리가 어제 겨자씨 비유 살펴봤죠. 그죠? 예. 이런 천국 비유를 7가지를 드셨어요. 그리고 이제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는데 그 가르침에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게 54절이죠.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그러자 그 중에 있던 한 사람이 이야기한 거예요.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이 말이죠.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의 권능을 무시하는 발언이죠. 그냥 목수 아들 아니야? 그죠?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를 여전히 아버지 목수의 직업을 물려받아서 나무를 만지고 뭔가를 수리하는 기술자 정도로 생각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목수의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마가복음 6장 3절을 보면 목수의 아들이라고 안 하고 다르게 이야기해요. 어떻게 얘기하죠?
예수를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목수의 아들이 아니라 얘 목수 아니야 이 말이죠. 마리아의 아들 목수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린 시절부터 잘 알았죠. 가족들도 잘 알고 있죠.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본문에 보니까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하면서 엄마는 마리아고 형제들은 야고보 쭉 나오잖아요. 그리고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않았냐 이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그 집 그 애 아니야 이 말이죠. 그죠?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지혜와 능력이 탁월한 사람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걔 그냥 평범한 목수집의 그 애 아니야. 엄마 마리아고 우리가 다 알잖아. 걔 동생들도 알고 누이들도 알고, 그죠? 왜냐하면 그들의 의식 속에는 뭐가 자리 잡고 있어요? 동네에서 봐온 장난꾸러기에 놀던 어린아이 예수님의 이미지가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것이죠. 평범하게 동네에서 뛰놀며 하던 아이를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약에서 약속했던 메시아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이야기죠. 예수와 그의 가족의 평범함이 사람들에게는 예수를 메시아로 받아들이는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이런 동네 사람들의 마음을 잘 표현한 것이 바로 오늘 설교 제목인데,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들은 예수를 메시아라고 믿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어떻게 합니까? 배척한다고 성경은 말하죠. 배척한다. 여기에 쓰인 영어 단어 scandalize라는 단어인데 원래 의미가 뭐냐면 걸려 넘어지다라는 뜻이에요. 네, 걸려 넘어지다. 뭐에 걸려 넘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걸려 넘어져서 뭐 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다. 그가 메시아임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덫에 걸려 죄에 빠지다. 이런 뜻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유명한 말이죠. 선지자가 어디에서? 자기 고향과 자기 집에서는 대접을 받지 못한다. 존경을 받지 못한다. 이 말씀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가까이 있는 친한 사람에 대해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죠? 오히려 과소평가하거나 무시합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 친숙함이라는, 그리고 시기심, 그리고 질투심도 일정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예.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 직장에서 승진을 하든 부자가 되든 이건 상관이 없는데, 내가 잘하는 사람이 직장에서 승진을 하고 또 상을 받고 또 땅을 사고 부자가 되고 큰 집으로 이사 갔다 하면은 감사하고 기뻐하고 축하해야 되는데, 왠지 모르게 그거와 비교되는 내 형편을 보면서 우리 가정을 보면서 배가 슬슬 아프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는 그럴까요? 원죄 때문에 그러죠. 타락한 죄 때문에. 인간이 그래서 죄인이라는 거죠. 그것도 모자라서 폄하하기도 하죠. 뭐라고 합니까? 그냥 그분이라고도 안 하죠. 그 사람이라고 안 하고 걔라고 하죠. 걔. 걔 나보다 좋은 학교도 안 나왔는데. 그죠? 그리고 같은 학교를 나오는 경우는 잘하니까 걔 학교 다닐 때 나보다 공부도 못했는데, 또 나보다 능력도 없는데, 또 나보다 인품도 안 좋은데, 그 집 애들 뭐 공부도 못하는데, 그 집 애들 뭐 못됐던데, 이런 식으로 뭐든 폄하하고 깎아내리기 위한 것들을 찾아냅니다. 우리의 입에서 무수한 비하와 조롱의 말들이 독이 되어서 쏟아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혀에서 나오는 걸 뭐 독화살이라고 해요. 독화살, 독이 묻은 화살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혀를 제어해야 하는 이유죠. 혀를 묶어둬야 되는 이유죠. 입만 열면 이 혀에서, 입에서 좋은 말이 안 나오고, 그죠? 이렇게 예수님도 고향에서 또 가까운 가족들에게 배척당했습니다. 가족들은 또 뭐라고 했어요? 미친 것은 아닌지, 또 귀신 들린 것은 아닌지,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고 의심했죠. 이렇게 보통 우리는 가까이 있는 사람, 가족 또는 이웃, 친구, 선배, 후배 이런 사람들의 소중한 재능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오히려 위험을 감수하면서 잘 알지도 못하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에 대해서도 좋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인간이죠. 그리고 뒤늦게 가까운 사람의 진가를 알지 못하고 오히려 멀리 있던 사람을 믿고 신뢰했다가 곤란을 겪고 나서야 후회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만 고향에서 배척당하지 않았어요. 선지자 예레미야도 고향에서 가족들에게까지 배척을 당했습니다. 예레미야 12장 6절을 제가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의 집 식구, 너의 동기들이 너를 헐뜯으며 배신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그들이 정답게 말을 걸어오더라도 믿지 마라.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를 너무 잘 알거나 친하다는 이유로 폄하하거나 무시하지는 않는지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고향에서 무시당하고 배척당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뼈아프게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람의 진가를 인정하고 그리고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바로 58절입니다. 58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는 능력을 많이 행했다 안 했다? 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즉 믿지 않으면 능력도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성령은 적대적이고 의심 많은 사람들에게 억지로 기적을 일으키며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들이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중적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또 다른 쪽으로 해석하면 뭐겠어요? 그들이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나와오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이해하시죠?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 나와와서 병을 고쳐달라, 귀신을 쫓아달라, 문제를 해결해다 해야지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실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좀 믿지 않았기 때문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능력을 행할 방법도 이유도 없었던 거예요. 이해하시죠? 가버나움이나 예루살렘에서처럼 사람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고침을 받으려고 찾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뭐라고 그랬어요? 야, 걔 목수의 아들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집에 뭐 고칠 일이 있으면 가서 걔 보고 고쳐달라고 하겠지만 병이 들어서 죽을 것 같은데, 귀신이 들려서 정신이 나가 있는데 목수한테 찾아갈 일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이런 생각이 예수님께 나와오는데 걸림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찾아와 간구하지도 않는 사람들을 애써 쫓아다니며 능력을 베풀 이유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이 이런 나사렛 사람들은 아닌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아닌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그리고 의심하는 어리석은 사람들 되지 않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고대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속담이 친해지면 얕본다. 이게 오늘 본문이랑 관련된 속담입니다. 친할수록 무례해질 수 있다. 혹시 내가 친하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폄하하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십시오. 내 아내, 또 내 부모, 또 내 아들, 내 아들, 딸, 그리고 이웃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친하다는 이유로 경시하거나 무례하고 있다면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할 때 일어난다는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겠습니까? 제가 전도 피켓을 한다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조롱을 하는 거예요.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길에서 그런 노방 정도를 하느냐, 이런 비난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원래 그냥 누구랑 말싸움을 하거나 논쟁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런 분들에게 뭐 제 나름대로 제 논리로 뭐 반박할 것도 없이 정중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지레짐작으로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어 라고 단정짓지 말고 뭐든지 말씀을 믿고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기다리지 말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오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의 필요와 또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부르시고 그리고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438장입니다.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온전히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라는 것을 믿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부터 소중히 여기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김태욱 형제, 김다은 자매의 축복된 결혼을 위해서, 또 윤영훈 안수 집사님 치유를 위하여, 또 장로님 장막 이전을 위하여, 또 우리 정권사님 속히 치유함과 또 회복되셔서 함께 우리가 새벽 기도에서도 기도하게 해달라고, 또 오늘 교회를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 또 우리 공동체 환우들과 성도들을 위하여 예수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것을 나타내어 가리라. 하면서 우리도.